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족여행을 가는 날입니다. 여행지는 충주고요. 예, 충주에 있는 라바랜드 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동해서 촬영 이어가도록 할게요. 예, 저희는 라바랜드가 있는 탄금공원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여기가 탄금공원 종합 안내도고요. 정지시켜놓고 확인해보세요. 여기가 라바랜드고, 그리고 이쪽이 이제 탄금공원입니다. 네, 날씨가 좀 좋아가지고요. 어, 우선 야외 탄금공원에서 좀 놀다가 라바랜드는 식사를 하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우선 공원에서 좀 시간을 보내도록 할게요. 네, 와, 가는 길에 보니까 이게 뭐지? 자가 발전 크로스컨트리라고 하는데, 이게 돌리면은 발전이 돼서 모니터가 나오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운동해보고 있는 우리 와이프. 이게 유에스비 뭐 있는 거 보니까 뭐 핸드폰 충전하는 건가 봐. 여기다 핸드폰 유에스비 충전 꽂고 여기다 핸드폰 올려놓고 충전하는 그런 것 같은데. 어? 화면 나온다. 와이프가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니까 와, 화면이 들어왔습니다. 자가 발전을 하고 있어요. 운동 정보도 나오고 다양한 정보를 알려주는 디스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가발전 운동기구 탄금공원에 있어요. 우리 무타리도 도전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크다, 기계가.
여기도 화면이야?
어, 화면이야. 돌려봐.
이것도 화면이야?
아, 맞아. 힘겹게 움직이고 있는 우리 무타리. 예, 아까 거는 성인용이었고 여기 어린이용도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자전거를 굴리면서 자가 발전할 수 있는 어린이용 기구. 아, 여기는 더 작은 게 있네요. 여기 보면은 아주 조만해가지고 아, 완전히 그 영유아 아이들 할 수 있는.
아이들도 있네.
네, 라바 조형물이 엄청 크죠. 네, 여기가 라바랜드고 저희는 우선 이쪽 탄금공원으로 먼저 놀러 갑니다. 네, 여기 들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나무숲 놀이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일로 입장을 한번 해볼게요. 나무숲 놀이터 입장. 우리 무타리 엄청 신났습니다. 여기는 뭐냐? 와, 이야, 이런 오두막이 안에 있어요. 와, 아늑하다. 어, 한 바퀴 돌 수 있어? 나와? 와, 이렇게 그물 다리도 있어요. 자, 가보자. 자, 다리를 건너고 있는 무타리. 출렁다리도 있습니다. 와, 이건 터널이네. 여기 들어가 봐. 와, 갈 수 있겠나? 야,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그런 놀이터입니다. 이 미끄럼틀 아니야, 무타라. 걸어가야 돼. <laughs> 야, 나는, 야, 야, 우와. 아, 저한테는 굉장히 좁은 곳이라. 아, 아, 머리 박았어.
기어들어가.
우리 무타리는 작아가지고 금방 통과하네요. 아, 여기는 외나무다리다. 자, 여기는 외나무다리. 어려운 외나무다리 코스.
아빠도 같이 가죠.
알았어. 맞은편에서 엄마가 기다리고 있죠.
잘했어요.
도착. 야, 여기는 청소년 성인 출입이 금지된 그런 곳인데, 자, 씩씩하게 무타리 혼자 들어가고 있습니다. 혼자 잘 가죠. 네, 나무 놀이터 마지막 코스를 오고 있는 우리 무타리. 잘 놀았어? 화이팅!
자스. 바로 옆쪽에 이렇게 큰 트램벌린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들은 출입 금지거든요. 이렇게 어린이들이 들어가서 이렇게 뛰어놀 수 있는 거대한 그물놀이 시설이 있습니다. 충주가 시설이 참 잘 돼 있네요. 뛰어서 놀고 있는 우리 무타리 잘 놀죠. 네, 놀이터 바로 옆쪽에는 이렇게 엄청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굉장히 넓죠. 저쪽에 보시면 텐트 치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가족들과 시간 보내기 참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기 돌미로라고 하는데 무슨 미로처럼 돼 있는 것 같아요. 무타리 오는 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극기 훈련 중인 우리 무타리. 자, 유격 훈련이다 이거.
꼈어.
어?
빨리 꼈어?
예, 이렇게 나무숲 놀이터 전경인데요. 야, 웬만한 정글짐보다 규모도 크고 지금 무타리가 아주 신나서 놀고 있거든요. 이 트램벌린까지 구성이 굉장히 다채롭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놀이시설입니다. 자, 무타리가 놀이터 일정을 마무리하고 돌미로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돌미로 진입합니다. 짜자자잔. 오, 와, 이렇게 규모가 좀 있습니다.
이건 작은 거고 저긴 큰 거야.
아, 또 있어?
두 개잖아.
아, 진짜? 자, 미로 진입합니다. 작은 미로부터. 야, 위에서 바라보는 돌미로의 모습. 여기는 작은 미로, 큰 미로로 이동해 볼게요. 여기는 미로가 무타리 키보다 좀 작은데
아, 이거 사과 미로래.
사과 미로?
사과 모양 미로래.
아, 자, 여기 미로는 아담한데 이쪽 미로는 좀 커요. 자, 이쪽 미로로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가 사과 미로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생긴 미로. 와, 이쪽은 미로가 엄청 크죠? <gasps> 무타리 키보다 훨씬 큰 그런 미로입니다. 네, 여기 미로 중간에 택견 관문이라고 있는데 이 모양대로 빠져나가야 되나 보네요. 도전! 어, 어렵다 이거. 엄마, 엄마 성공. 자, 무타리. <laughs> 무타리는 그냥 가도 되겠는데? 성공. 아빠도 한번 해볼게. 나한테는 좀 낫다.
이렇게요?
어, 맞아. <laughs> 그게 뭐야?
아파. 자, 이번에는 난이도가 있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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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우와, 우와, 대박 사건. 우와, 다리 딱 맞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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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와, 진짜 산성처럼 엄청 높은 미로가, 엄청 높은 돌미로가 이렇게 쭉 펼쳐져 있습니다. 위에서 보니까 다 보이네요, 전경이. 야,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저쪽에는 또 작은 미로가 또 있네요. 돌미로였습니다. 지금 보니까 입구가 사실 여기였던 것 같아요. 아까 저희는 출구로 들어온 거예요. 저희는 출구로 들어와서 입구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사실은 여기가 입구였습니다. 어, 입구가 훨씬 근사하네요, 출구보다. 그죠?
예, 이렇게 공원 놀이터에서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저희는 이제 라바랜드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먼저 점심시간이라 식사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라바랜드 옆에 이렇게 놀이기구가 있는 공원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하늘 자전거도 있고 여기 이런 바이킹, 회전 그네 같은 이런 놀이시설이 있는데 오픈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지금 관리자분들이 시설 점검하시면서 뭔가 이게 기계가 다 새 거 같고 한 거 보니까 지금 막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나중에 오픈되면 한번 놀이기구 타러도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쪽은 라바랜드 놀이동산. 네, 이렇게 지금 기구들 많이 타고 있죠. 여기 이렇게 다양한 놀이기구가 있습니다. 여기가 라바랜드 거, 여기는 새로 오픈 준비 중인 탄금공원 놀이시설인 것 같아요. 이제 라바랜드 입장합니다. 여기가 라바랜드 입구예요. 라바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보시면 여기 이용 안내입니다. 정지시켜 놓고 확인하세요. 네, 라바랜드 지도입니다. 정지시켜 놓고 확인해 보세요. 아, 먼저 식사를 좀 할게요. 자, 여기서 판매하고 있는 메뉴입니다. 굉장히 맛있는 음식이 종류별로 많이 있죠. 네, 푸드코트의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네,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쪽에 바로 이렇게 아이들 실내 놀이터가 연결돼 있어가지고, 네, 아이들이 식사를 하면서 이렇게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네, 오늘 식사는 치킨 볶음밥 그리고 우동. 자, 먹어볼게요. 네, 이렇게 오늘 충주에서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잘 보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